OX 퀴즈 들어갈게요. 레디어스 볼륨은 필러처럼 효과가 좋다, 아니다.
좋다. 필러처럼 볼륨을 즉각적으로 올려주니까 만족도가 꽤 좋고 훨씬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표출되기 때문에 더 좋아하는 경우들이 많아.
레디어스는 필러보다 유지기간이 더 길다, 아니다.
X. 이거는 1회 했을 때 비교하는 건데 필러 1회 했을 때는 1회에서 3, 4년까지도 가기도 하지만 레디어스는 보통 3회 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1회 했을 때 유지기간이 좀 짧을 수 있지.
레디어스는 모공, 주름 개선, 볼륨을 다 잡을 수 있다, 없다.
세모. 사실 레디어스는 주름이나 리프팅 효과는 있어. 근데 모공의 직접적인 효과는 이건 조금 애매한 것 같아.
레디어스는 한 번 받으면 1년 이상 유지기간이다.
한 번 받으면은 X고 세 번 정도 받으면 1년까지 유지되기는 해.
레디어스는 팔꿈치, 무릎, 엉덩이, 뱃살 주름에도 효과적이다.
X. 이거는 자주 쓰는 부위는 아니라서 X가 맞는 것 같아. 목주름까지는 자유롭게 쓰거든? 그렇지만 바디 쪽은 아직은 많이 쓰지는 않아. 레디어스도 유진스.